조금 촌스러워도 괜찮은 곳. 낮에는 사람 냄새나는 구수한 정이 느껴졌다가 이내 밤이 되면 꽃다운 청년부터 주름 깊은 어르신까지 흥으로 하나 되는 곳. 이곳이 어디냐고? 대한민국의 생태수도 순천의 아랫장이야. 사시사철 예쁘다고 소문난 대한민국 제1호 국가정원. 정원에서 시장으로 우리 같이 갈래? 정원이 자연의 마음을 느끼는 곳이라면 아랫장은 사람의 마음을 느끼는 곳이야. 가격표 하나 붙어있지 않아도 사람들은 대화로 흥정하며 물건에 가격을 붙이지. 정원에서 꽃향기에 코가 즐거웠다면 아랫장에서는 골목골목 입이 즐거워져. 꼭 사지 않아도 맛보기 한 입은 서비스. 구매까지 완료했더라도 한 주먹 더 얹어주는 덤은 여기 아랫장 사람들의 뜨끈한 정이야. 어둠이 내려앉는 시간 순천의 와온해변. 석양의 붉은 노을이 갈대와 갯벌을 물들이는 일몰 명소지. 이곳에 해가 지면 해변에서 시장으로 우리 같이 갈래? 한낮의 뜨거운 태양은 수평선 너머로 사라지지만 이곳 아랫장 야시장에는 태양만큼이나 뜨거운 무대가 시작되거든. 반짝이는 야시장의 밤거리, 범상치 않은 미러볼. 내 친구 혹은 동생, 이웃 아주머니 아저씨가 만드는 작은 무대에 사람들은 환호하고 손뼉치며 흥겨워하지. 그런가 하면 순천의 특색과 손맛이 고스란히 담긴 다양한 먹을거리도 순천 아랫장 야시장의 자랑이야. 호남 최대의 오일시장으로 낮에는 사람들과 부대끼다가 밤이 되면 야시장으로 손님들을 맞이하는 순천 아랫장. 전통시장을 지키는 터줏대감 할머니도 만나고 마음 편히 소주 한 잔 걸치는 지역민들도 만나고 국가정원을 또 와온해변을 구경하고 찾아온 관광객들도 만날 수 있는 순천 아랫장. 어쩌면 이곳은 즐거운 사람들이 모이는 순천의 소통 창구일지 몰라. 우리 같이 아랫장으로 놀러 갈래?